신랑 신부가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린 신랑 손승범 군, 신부 김명진 양의 마지막 행진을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행진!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두 분 서로 한번 마주 볼게요. 손 놓고, 아, 손, 그러니까 약간 마주보고 서세요, 아예. 그렇죠, 그렇죠, 오케이. 두 분 입술 한번 닿아볼까요? 친구들 환호해 주시면서 잘 살아라 하면서 이렇게. 자, 뒤에 남자분들은 그렇죠. 약간 멋있는 거 해주시면 돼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두 분 뽀뽀하고 친구들이랑 잘 살아라 인사 좀 해주세요. 두 분 뽀뽀, 뽀뽀. 오케이. 그대로 얼음, 잠시만요.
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상처 입은 마음은 너의 꿈마저 그늘을 드리워도 기억해줘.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걸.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게. 모진 바람 또다시 불어와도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 가리.